이번에 아이폰에서 충전기 뺐다는데, 아, 그러면 충전기도 무조건 애플 것만 사야 하나? 과연 그럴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술지원티비의 기술지원입니다. 이번에 아이폰 십이 시리즈가 나왔고 국내에도 생각보다 꽤 빠르게 정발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아이폰 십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는 불만 중에 하나가 이거죠. 바로 충전기와 이어폰을 뺐다는 거죠. 이어폰이야 뭐 요즘 다들 유선보다는 무선을 더 많이 쓰니까 그럴 수 있다 치는데, 근데 폰을 사용하는데 필수적인 충전기를 뺀다? 이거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좀 되게 왈가왈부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저도 이거랑 관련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굳이 이랬어야 됐나 싶은 생각은 들더라고요. 물론 사정을 파고 들어가다 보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없는 건 아니지만 명분은 솔직히 조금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몇몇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폰 가격을 깎아주면 뭐하냐, 충전기도 어차피 사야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충전기는 애플 정품 충전기겠죠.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것은 애플 정품 충전기만 사용을 해야 과연 아이폰을 제대로 충전을 할 수 있는가 하는 건데요. 지금부터 제가 실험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실험에 사용할 충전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애플 정품 충전기입니다. 아이폰 십일 프로나 십일 프로 맥스를 구입했을 때 동봉해줬던 십팔 와트 고속 충전기, 맥북 프로 십오 인치를 구매하면 동봉해줬던 팔십칠 와트 정품 고속 충전기, 그리고 애플 제품이 아닌 서드 파티 고속 충전기는 제가 최근까지 사용해왔던 액토의 육십오 와트 고속 충전기, 그리고 이 액토 대신에 제가 앞으로 사용하게 될 스카이필 육십오 와트 지에이엔 고속 충전기입니다. 자, 이 네 개를 놓고 비교를 하면서 과연 충전기별로 아이폰 충전 속도가 차이가 있는지를 알아볼 거고요. 사용할 케이블은 에어팟 프로를 구매할 때 동봉해줬던 유에스비-C에서 라이트닝으로 가는 케이블 하나, 그리고 최근 구입한 벨킨 유에스비-C to 라이트닝 케이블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이용해서 충전을 하는 이유는 제가 영상 말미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럼 바로 실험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개 충전기를 가지고 비교를 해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플 정품 고속 충전기가 아니라고 해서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이폰 십이나 십이 프로를 구매하셨다면은 충전기도 무조건 애플을 사야 하나 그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시중에 있는 괜찮은 유에스비-C로 나가는 고속 충전기만 구입하시면은 고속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애플 정품 케이블이나 mfi 인증을 받은 케이블로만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고속 충전이 지원되지 않고 오 볼트에 일 암페어, 그러니까 오 와트로만 충전이 제한이 되게 됩니다. 물론 그렇게 해도 충전이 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기왕 비싼 돈 주고 고속 충전기 구매했는데 오 와트밖에 나가지 않으면 많이 아깝겠죠. 그러니까 충전기는 다른 브랜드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지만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정품 케이블이나 mfi 인증을 받은 케이블을 구매하셔야 된다는 것이 이번 영상의 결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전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전티비의 기술전이었습니다. 그럼 천재의 폰 모두 모두 잘 쓰세요.